XSFM입니다. podera.
오늘은 콜롬비아 수프리모 어떠세요? 적당히 쓴, 그리고 그 뒤에 찾아오는 아련한 단맛, 부드러운 향과 맛의 최고급 마일드 커피. 가장 빠른, 가장 깊은 커피비노 콜롬비아 수프리모.
2015년에 말이에요.
네.
지금으로부터 7년 전이네요. 이 방을 처음 <laughs> 스튜디오로 꾸몄을 때 부스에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았었죠.
맞아요.
그래서 생면부지인 게스트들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laughs> 방송했던 기억이 나요.
네.
에어컨 없는 작업장이나 실외에서 종종 쓰이는 얼음 조끼도 사다 놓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지금 예, 사연 하나 읽고 나갔다 왔어요. 광고 듣는 시간이 저희에겐 10분이었어요.
네.
네.
뭐, 얼음물 대야에 받아다가 발 담그고 해야 될 것 같은.
발을 담그고.
저희야 뭐, 어떻게 보면은 짧게 그냥 하면 되는 거지만. 그 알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길어지는 경우, 더, 녹음 시간이 더 긴 경우가 많죠. 그 알이.
그렇죠. 그 사실이 한편으로 치면 비슷한데 한 주치를 하루에 녹음을 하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아, 수요일 걱정이네요.
네.
웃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그동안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러게 말이네요.
네.
아이고, 홍승철 씨예요.
네.
오늘의 사연이 많은데 유일하게 동물 사연이 아니에요.
자, 안녕하시고 유용하십니까? 덥고 습한 날씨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지요? 아니요.
그동안은 괜찮았거든요.
<laughs> 네.
오늘부터 좀, 네.
오래간만에 좋게 된 일이 생겨 이렇게 휴대전화를 들었습니다. 역시나 이번 사연도 짧습니다.
고마워요.
어젯밤 저보다 퇴근이 늦은 아내를 픽업하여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평소와 같은 시간에 평소와 같은 길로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저 앞에 평소와 다른 정체가 생긴 것을 발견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정체에는 언제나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경찰차가 보이고 경광등이 반짝이는 걸 보니 음주 단속인 듯 보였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 사연인가요? 코로나 시국에도 단속을 하긴 하는군요.
그걸 쉬면 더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음주 단속도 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평소 술을 한 방울도 못 마시는 체질이라서 음주 단속은 늘 프리패스였으니 오늘도 별 문제 없이 지나가겠거니 하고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이윽고 순서가 돌아왔고 전 여유있게 창문을 내리고 고생하시는 경찰분에게 수고하십니다 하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단속 경찰님은 가볍게 경례를 하시고는 그 음주 단속 장비를 차량 안으로 내미셨습니다.
주인공은 음주 단속 장비인가 봐요. 그의 따옴표가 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 당연한 듯 장비에 숨을 불어넣기 위해 준비를 했고 숨을 내쉬려는 찰나 경찰관님께서는 그 단속 장비를 제 앞에서 팔자를 그리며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제가 얘기했죠. 그 <laughs> 말벌 효과.
<laughs> 이게 말벌 효과. 아무튼 드론을 움직이듯.
언젠가 인간에게 영향 끼치게 돼 있다고 했죠.
네. 팔자를 그리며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뭐지? 새로운 단속 방법인가? 저걸 따라가서 불어야 하는 것인가? <laughs>
아, 조금 더 어려운 문제.
아, 그렇죠.
안 흔들려요. 안 흔들리면서 팔자로 이렇게 후
그 외국 같은 경우에는 종종 내려서 걸어보라고 하고, 그걸 이제 패러디해서 코미디 영화 같은 거에서는, 그러면은 깡충깡충 뛰고, 저글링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와봐라, 막 이렇게 하면 다 하는 거 있잖아요.
걷는 거 시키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런 정도로 하는데, 한국은 좀 쉽긴 하죠.
네.
<laughs> 저걸 따라가서 불어야 하는 것인가 하며 고개를 좌우로 흔들며 장비를 따라가 숨을 불어넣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경찰
따라오지 마세요. 불지 마세요.
하는 다급한 외침이 들려왔습니다. 순간 놀란 저는 차렷 자세로 굳어버렸고 그 장비는 제 눈앞에서 현란한 움직임을 보이고는 이내 차량 밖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경찰
안전운전 하십시오.
하는 검사 종료 인사가 들려왔습니다. 그 모습을 본 색시는 웃음이 터졌고 저는 그저 민망함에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께서는 이미 무슨 상황인지 알아채셨죠.
그러니까요.
네.
집에 와서 알아보니 이 시국에 맞춰 새로 출시된 술냄새 감지형 단속 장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후 안 해도 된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좀 설명을 <laughs> 해주실 일이지, <laughs> 경찰분도. 부는 거 아닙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가만히 있었겠죠.
근데
그냥 따라오지 마세요. 불지 마세요.
이게 도입된 지가 생각보다 좀 된 것 같아요.
하긴 이제 코로나 시국을 생각해보면
이게 터지자마자 도입된 걸로 저는 알고 있는 게, 왜냐면 그 단속하는 경찰관들이 위험해지잖아요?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술 냄새 감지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냄새,
네. 알코올 냄새만 감지하나 봐요. 그 가까이 대고 끝인가 봐요.
그래. 그러면은 측정 정확도는 차이가 별로 없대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초기에는 그걸 보장하기 쉽진 않죠. 네.
그러니까요. 술 냄새 감지형. 그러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의 선후를 따지면 아무래도 후후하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마음껏 숨 쉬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 와중에 떳떳함을 자랑하기 위해 참 열정적으로 고개를 휘저었으니. <laughs> 예. 하필이면 저 같은 바보를 만난 경찰관님께 위로를, 늘 안전을 위해 고생하시는 모든 경찰관님들께 감사와 응원을 드립니다. XSFM 식구분들 모두 남은 폭염 아무 탈 없이 잘 버텨내시길 기원하며 오늘의 사연을 마칩니다. 그렇군요.
간단한 생활정보였습니다. 홍승철 씨가 보내주신.
그렇군요. 네.
네.
어쨌든 흔든답니다.
네. 이게 아니어도 좋으니까 어디 가서도 후후거리지 말자.
네.
네.
그렇죠. 마스크를 쓰고 있는 상태에서 흔들려나? 마스크를 내려주십시오를 하려나? 그것도 궁금하네요. 저도.
그건 안 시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밤에 차를 타고 나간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자전거 타고 가요? 아니면 안 나가요?
안 나가거나, 저기 뭐냐,
요즘 밤에 나가면 무섭겠다.
<laughs> 덜덜덜덜.
밤이다. 이러면서.
눈부셔! 아! 막.
밤의 세상엔 이런 일들이 있어요.
네.
홍승철 씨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진행하는 싱어송라이터 안승준 군입니다. 방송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금 들으신 방송은 국내 최고의 코미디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의 베스트 사연 편집본입니다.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여러분의 재미있는 사연뿐만 아니라 훌륭한 아티스트의 좋은 노래도 편집 없이 모두 틀어드리는 대한민국 유일의 팟캐스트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각종 팟캐스트 프로그램 포털 검색에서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 혹은 XSFM을 검색해 주세요.
XSFM입니다. podera.